참 어렸었지.
안녕하세요. 성락복지관 박준호입니다. 오늘은 추억의 맛을 찾아 떠나보도록 할 텐데요. 학교 앞에 문구점이나 분식점에서 판매하던 달달한 떡볶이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떡, 어묵, 대파, 고추장, 간장, 올리고당, 설탕을 준비해 주세요. 먼저 떡을 물에 씻어주세요. 만약 냉동실에 얼려놓은 떡이 있다면 물에 넣어 불려주시면 됩니다. 물은 종이컵 기준으로 2컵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물을 넣은 이후에 아빠 숟가락 기준으로 고추장은 3스푼, 간장은 1스푼, 올리고당 2스푼, 설탕 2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양념을 잘 풀어주셨다면 준비한 떡을 넣어줍니다. 오뎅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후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미리 손질한 대파를 넣어준 후 1분 정도 끓여주시면 완성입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저도 어린 시절 친구들과 분식집에 가거나 아니면 설날에 남은 떡국떡을 활용해 엄마가 만들어주던 떡볶이가 생각납니다. 요즘은 매운 떡볶이나 로제 떡볶이를 사 먹는 것이 유행이지만 가끔은 가족과 함께 달달한 떡볶이를 만들어 먹고 옛 추억을 나누시기를 바라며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그땐 그랬지.